큰 상승이 올 때까지 계속적으로 분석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분명 장기적으로 상승을 보신다면 제 채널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플 금일 3.7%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하락이 나왔을 때 0.47과 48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매일 두세 개 영상 찍어드리면서 0.4748 추가 매수의 기회로 보여진다. 장기적으로 굉장히 매력적인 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는 지금 상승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어제도 상승 가능성 RSI에서 상승 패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신뢰도 있게 보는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에는 제가 어떤 매수의 기회, 매수 시그널이라고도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 강조를 계속 드렸습니다. 바로 지금 3% 이상 상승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 700원대도 지금 거의 찍은 모습입니다. 700원대 잠깐 넘었었죠. 714원까지 올라갔다가 잠깐 밀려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은 제가 이 하락 추세 10일 동안 만들어왔던 이 추세에 대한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이 추세만 돌파를 해도 상승 기대값이 0.56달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추세가 되겠고요. 일단 일봉에서의 삼각수렴 하단부입니다. 네, 일단은 해당 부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리플이 지금 비트가 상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비트는 오히려 0.5% 하락을 했는데 리플이 혼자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리플 도미넌스 이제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리플 도미넌스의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결국에 비트와 별개로 리플 혼자서 강세에 대한 움직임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가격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단 지금 보시면 MACD, 일봉 MACD golden cross 각인, 그리고 주봉 MACD golden cross 각인까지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미넌스도 어떤 반등의 시작, 그리고 리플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저점인 구간, 그렇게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일단은 일봉에 대한 하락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왔죠. 근데 지금 이 하락 추세 돌파 이후에 해당 구간에 대한 지지는 아직 확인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봉상에서 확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해당 구간까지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0.48달러, 0.47 중후반 구간입니다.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일단 여기 내려오면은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또 추가 매수의 기회입니다. 0.47과 48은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계속적인 추가 매수의 기회로 보여진다. 단기뿐만 아니라 지금 장기 추세가 밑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걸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지금 장기 추세가 밑에서 버티고 있고 밑으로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그리고 일봉상에서 삼각수렴에 대한 하방이탈, 그리고 하방이탈 이후에 크게 빠지지 않는 모습, 버티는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큰 부분에서 보시면은 굉장히 일부분에 속한다. 그리고 리플 도미넌스가 지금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골든 크로스 아까 각인이 됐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게 됐을 때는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장기적으로 해당 구간에서 매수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장기적으로는 매수할 구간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라는 걸 지금 영상으로 거의 이 하락이 나오고 매일 지금 두세 개씩 올려드리면서 강조를 드렸고요. 여전히 지금 여기서 하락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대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제가 여기서 0.47과 48 횡보할 때 계속적으로 이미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이 나오면 또 매수 관점으로 계속적으로 좀 보면 될 것 같다라는 제 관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장기 추세까지 밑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 장기 추세 이탈 나오면 결국에는 장기적으로도 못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 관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만약 리플 장기 투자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해당 기준점을 가지고 상승에 대한 부분을 보는 게 좀 맞지 않나라고 제 관점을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인 강조를 드렸던 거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면 일단 일봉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상승 기대값 0.56달러까지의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여기서 하락이 나와도 결국에 해당 구간까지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하락은 추세를 깨지 않는 하락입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분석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마치기 앞서서 유튜브 멤버십 리뉴얼을 했는데요. 멤버십 혜택 자세한 내용은 채널 옆에 가입 버튼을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